저는 바나나입니다. 여기는 1번입니다. 야호! 오늘은 애니메이션 만들기. 짜잔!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거이나 이런 거. 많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어떡하지? 얘 돌면 제가 만든 거. 끝났네요. 빠르죠? 이런 거이나 류 탄생.
그리 류 탄생.
이런 거이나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많이 많이 볼 수 있게 해줄 겁니다. 여러분 안녕. 바이바이 시죠.